자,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죠? 다시 자, 프로젝트로 옵니다. 자, 일단 개발자 1 1쪽으로 가볼게요. 자, 내가 지금 제가 push를 했기 때문에 이제 뭐가 발생을 하냐면 여기 enhancement 1이라고 해서 뭐 새로운 게 올라왔다라고 나와요. 그죠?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오면은 그냥 편하게 요거 compare and pull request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compare가 내가 최근에 올린, 그죠? 그 push고요. 그 다음에 요 base가 뭐예요? Base가 우리 메인. 원래 원격 저장소 그 main branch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방향으로 지금 병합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작업한 거를 메인에 반영해 줘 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여기에 이게 만약에 안 뜬다. 뭐 안 뜰 수도 있어요. 간혹. 그러면 여기 pull request라고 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new pull request를 하시면 됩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누르면은 요 base가 있고 compare가 있는데, 자, 화살표 방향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거를 여기에 반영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죠? 저희 GitHub Flow가 요거죠. 그죠? 마스터에서 뽑아 와가지고, 그죠? Enhancement로 뽑아 와가지고 잘 되면은, 그죠? 어떻게 해요? 다시 적용해야 되잖아요. 여기 마스터에다가, 그죠? 자, 그래서 여기 enhancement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는 메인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요거 create pull request 할게요. 자, 그럼 pull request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 타이틀, 그죠? 그리고 내용인데 한번 해볼까요? 자, 뭐 이런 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추후에 뭐가 있을까? 추후에 권한 필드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충 할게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reviewers라고 보이시죠? 그죠? Reviewers. 자, 요거를 누르시면은 아까 저희가 리뷰를 통해서 이 pull request가 무조건 무조건 통과되는 게 아니라 이제 코드 리뷰를 통해서 통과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최소 한 명의 승인이 필요하다라고 나와요. 자, 요거를 내가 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 내가 입맛대로 정하는 것도 될 수 있지만 보통 reviewer가 정해져 있겠죠. 몇 명 정해져 있을 거고 이제 그 사람한테 요거 리뷰 해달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뭐 저 한 그 차차 1, 2, 3 하나니까 이렇게 하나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assignees, 이거 assignees는 이 pull request를 이제 합쳐야 하는, 이 메인에다 합칠 사람을 이제 고르는 건데 요거는 사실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이제 만약에 통과를 해요. 그죠? 승인을 받아요. 그럼 pull request를 이제 할 수가 있어요. 병합을 할 수가 있는데 어차피 이게 중요한 거지. 그죠? 통과가 됐으면 누가 이거를 병합하든 이거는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제일 먼저 본 사람이, 그죠? 이 reviewer가 보통은 이제 승인을 해서 요게 통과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reviewer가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작업한 사람, 양수인 차차 862 했잖아요. 이거를 작업한 사람이 해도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딱히 안 정해도 됩니다. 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슈는 적어야 돼요. 이슈. 이슈는 내가 해야 될 일이고요. 이 pull request는 내가 어떤 작업을 끝내고 이제 우리 원격 repository에 적용을 할 건데 그걸 누가 하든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죠? 문제만 없다면, 코드에 문제만 없다면 누가 하든, 그죠? 그 원격 repository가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얘는 필요 없다. 자, labels. 자, 요것도 뭐 굳이 굳이 필요 없죠. enhancement니까 이렇게 해주면 좋긴 한데 critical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 정도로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제 create pull request 요청을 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 하면 요청이 만들어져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빨간색으로 리뷰가 필요하다고 나오고, 그래서 지금 병합이 막혀 있다 이렇게 나와요. 함부로 여기 메인에다가 적용을 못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요렇게까지 됐으면 일단 1차적으로 이제 차차 86이 할 일은 끝났어요. 그죠? 개발 다 했고 요청 올렸고 이제 리뷰어 선정도 했고 이제 이 사람이 이 코드를 보고 승인해주면은 이 사람이 할 일 끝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승인을 해주려면 다시 차차 12123으로 가야죠. 자, 여기 와서 이제 이 친구가 팀장이 한번 봅니다. 완료된 게 있나? 보면은 회원가입이 다 완료됐다고 하네. 한번 볼까? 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어떻게 봐요? 이 commit 딱 보시면은 요 commit별로 작업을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file changed로 보시면은 전체 commit 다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commit을 하나밖에 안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이런 게 여러 개 나와요. 여러 개 나와서 자, 이제 요거 보고 아, 여기 문제 없어 라고 하면은 요거를 체크해가지고 닫아요. 여기 밑에 또 나오겠죠? 체크하고 또 닫고 체크하고 닫고 이렇게 해서 리뷰를 진행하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한 번은 예시로 거절을 한번 할 거예요. 자, 여기 있죠? 여기다 눌러서 코멘트 남길 수 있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알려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저는 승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여기 지금 문제 있다라고 지금 인식을 한 거예요. 이거 오타를 좀 수정해야 될 것 같다라고 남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approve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승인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해서 submit 하시면은 요건 통과가 돼요, 이제. 근데 지금 보니까 오타가 있죠. 그럼 통과시키면 안 되겠죠. 자, 그럼 거부라는 건 따로 없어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승인을 하지 않으면 지금 거부된 상태인 거예요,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보통은 요 request changes를 통해서 자, 이런 식으로 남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submit review 하시면은 이렇게 리플처럼, 그죠? 댓글처럼 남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개발자 1, 이 차차86 입장에서는 요 request 1에 또 뭐 새로 알림 표시가 떴죠. 자, 요거 체크를 이제 하겠죠, 개발자가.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타를 냈구나. 이 join에다가 오타를 냈구나. 뭐 오타가 있진 않지만 실제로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자, reject 확인을 했어요. 그죠? PR reject을 했고 지금 팀장이. 자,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가야죠, 내 작업으로. 자, 그 다음에 바로 작업을 해도 되기는 되는데, 그죠? 내가 뭔가 본격적인 작업을 하기 전에 항상 최신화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언제 또 내가 잠깐 뭐 하는 사이에 이 다른 개발자들이 계속 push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원격 저장소는 계속 성장을 할 테니까. 그래서 내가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뭘 하는 게 좋다? 원격 저장소에 작업을 최신화, 내 거에 최신화하는 게 좋다. 그죠? 그래서 뭐 다른 게 없을 수도 있고, 근데 높은 확률로 누군가 작업한 게 이렇게 밀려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공교롭게 내가 작업하려는 파일이, 그죠? 다른 사람에 의해서 먼저 수정되고 있었으면은, 그죠? 다행히도 이거를 내가 땡겨서 충돌나지 않게 작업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땡겨서 뭐 문제 없음을 확인을 했고 이제 작업을 해야죠. 자, join 2라고 해서 그냥 대충 할게요. 덮어쓰기로. 자, 이제 요게 올바른 코드라고 가정합시다. 가정. 자, git push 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Git pull origin main rebase 요거 먼저 하시고, 아, 죄송해요. 요거 commit은 해야지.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Fix. 그죠? 이제 push 하시면 안 되고 pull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 아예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로 push. 아, 실수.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PR이 거절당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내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request를. 그죠? 요거를 굳이 닫아가지고 뭐 새로 만들 필요 없어요. 이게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이 commit이 두 개가 됐죠. 그래서 fix join 됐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수정 다 했으니까 내비두면 돼요. 그죠? 수정했다고 알려주기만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팀장이 와서 새로 고침하면 반영이 돼 있습니다. Commit이 하나 더 올라왔네 해서 딱 보고 보니까 잘 고쳤어요. 아, 훌륭해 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서 이제 승인을 하시고, 자, 코멘트 뭐 남기시면 남기실 거 있으면 남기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누구예요? user 12123 팀장 입장이거든요. 그죠? 그럼 바로 뭐가 떠요? 파란색 버튼으로 머지 할 거냐고 뜨죠. 그러니까 요거 누르면 이제 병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마지막으로 리뷰한 사람, 마지막으로 승인한 사람이 해주면은 그죠? 편하겠죠. 그래서 pull request는 누가 하든 상관이 없다. 승인만 받으면. 자, 그러면은 이제 합칠 건데, 자, 여러분 합칠 때 이렇게 옵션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merge pull request인데 요걸로 하지 마시고 요 squash and merge로 해주세요.
자, merge는 이따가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 드리고요. 자, squash merge를 하게 되시면은 이제 완료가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저희가 여기까지 한 것 같아요. 26번.